간질간질 피어오르는 봄 기운과 향기로운 꽃향기로 괜스레 마음이 설레는 계절, 봄. 이번 수업은 차이콥스키와 그의 삼 대 발레 음악을 알아보고 그중 오늘의 주제 음악 호두까기 인형 중 꽃의 왈츠에 대해 배워보고 감상해보며 더불어 봄의 기운을 가득 채워 담은 색깔이 채워졌다 없어졌다 하는 신기한 꽃의 왈츠 마술 액자까지 만들어보는 활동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꽃이 피어나는 듯 차이콥스키의 화려한 음색의 왈츠와 함께 봄 기운 가득 만끽해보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 나는 표트르 일리치 차이콥스키라고 해. 천팔백사십 년 러시아에서 태어난 작곡가야. 나는 낭만주의 시대에 활동한 낭만주의 작곡가이지. 그래서 대체적으로 환상적인 멜로디를 작곡하며 감정적인 표현을 풍부하게 음악에 담았단다. 나의 대표 작품으로는 사계, 백조의 호수, 호두까기 인형이 있어. 오늘은 그중 호두까기 인형에 나오는 음악 중 하나, 꽃의 왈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차이콥스키가 작곡한 삼 대 발레 음악에는 잠자는 숲속의 미녀, 백조의 호수, 호두까기 인형이 있어요. 오늘의 음악, 꽃의 왈츠는 이 삼 대 발레 음악 중 호두까기 인형에 나오는 모음곡 중 제팔 곡이에요. 차이콥스키의 꽃의 왈츠는 차이콥스키가 천팔백구십이 년 호프만의 동화를 기초로 작곡한 작품이에요. 이 작품 안에는 여러 음악이 나오는데 그중 가장 인기 있고 잘 알려진 곡이 바로 오늘 감상할 꽃의 왈츠랍니다. 주인공인 마리와 왕자님이 떠난 환상의 나라에서 사탕 과자의 요정과 시녀들이 춤을 추는 화려한 왈츠 음악으로 꽃들의 움직임이 보이는 것만 같은 예쁜 곡이죠. 마치 자연의 순수함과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듯한 느낌을 준답니다. 이제 차이콥스키 꽃의 왈츠를 직접 연주한 오케스트라 연주 영상도 함께 감상해보아요.
이 곡에는 플루트, 오보에, 클라리넷, 바순, 호른 등 다양한 악기들이 등장해요. 그중 화려한 카덴차를 보여주는 하프 연주에 더욱 귀 기울여 들어보아요. 꽃의 왈츠는 밝고 경쾌한 왈츠 리듬을 기반으로 한 곡으로 우아하면서 풍성한 오케스트라 사운드가 특징이에요. 차이콥스키의 음악적 역량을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우아하고 환상적인 분위기, 풍성한 오케스트레이션, 그리고 감동적인 선율이 결합된 명곡이랍니다. 화려한 꽃의 향연 같은 꽃의 왈츠 음악과 함께 봄의 기운 가득 채워보았나요? 그럼 이제부터 앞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수업 자료 속 빈칸을 채워 넣어보고 재미있는 크러쉬 워크지와 함께 이번 수업에 나왔던 단어들도 찾아보세요.
자, 이제 색깔이 채워졌다 없어졌다 하는 신기한 꽃의 왈츠, 마술 액자를 만들어 볼 거야. 먼저 화려한 멜로디의 음악, 마치 꽃이 피어나는 듯한 느낌의 예쁜 음악을 감상하며 본인의 마음속에 피어있는 꽃들을 상상해 자유롭게 도안을 꾸며볼 거야. 그 다음 봄이 되어 꽃이 피고 알록달록 색깔이 채워지는 듯이 상상력을 마구마구 발휘해 채운 도안을 가지고 신기한 마술 액자를 만들어 볼 거야. 이제부터 내 순서를 차근히 잘 따라와 봐.
색칠 도안의 윗부분에 풀칠을 하고 접으면서 투명 필름지를 붙여주세요. 겹친 투명 필름지 위에 매직으로 꽃 라인을 따라 그려주세요. 도안 이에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하여 프레임 도안에 도안 이를 붙여주세요. 부분에 붙여주세요. 이때 크러쉬 워크지 뒷면이 위로 오게 붙여주어야 해요. 다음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하여 프레임 도안을 접고 붙여주어 액자를 완성해주세요. 이제 색칠 도안과 투명 필름지를 액자 도안 안에 넣어줄 거예요. 꽃 색칠 도안은 도안 이의 뒤쪽으로, 투명 필름지는 도안 이의 앞쪽으로 넣어주세요. Walts of the Flower 글씨 부분을 잡고 위로 올리면 짜잔! 화사한 봄의 꽃들이 나타나요.
설레는 봄바람처럼 색깔이 채워졌다 없어졌다 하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꽃의 왈츠 마술 액자와 함께 차이콥스키의 음악 속에서 봄의 향기를 가득 채워보아요.